여보세요.
아, 싫어요. 네, 이거, 뭐야?
어, 네. 나 지금 나가. 일 있어서.
물어볼 게 있는데, 물어봤는데,
음. 뭔데?
아, 내 유튜브 댓글 보니까, 애들이 나 귀엽다고 하는데,
음. 음. 너 귀엽다고 한다고?
어떻게 된 거야?
야, 사람들이
어?
불쌍해가지고 그렇게 말해주는 거랑 사실이랑 구분할 때 됐잖아.
아, 그래. 어떻게 된 거야?
뭘 어떻게 생각해? 너 그런, 너 엄마, 너 그런 거에, 그거 다 거짓말이야.
네. 아, 그래. 너의 개인적인 입장을 듣고 싶어.
아, 내 개인적인 입장을 듣고 싶었다고?
어.
야, 개인적인 입장이랄 것도 없지, 뭐. 아, 뭐 내가 너를 귀엽게 생각하냐고?
<laughs>
그냥 기다려봐.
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?
아, 그게 아니라, 친구, 그 댓글들 어떤 생각을 하는지 물어본 거야.
응? 응. 뭐야, 뭐 컨텐츠야 또?
어.
이게 틈만 나면 유튜브가 뽑으려고 하네, 이 새끼. 너 그거,
그러는데,
그거 좀 걔도 되지도 않는 소리, 뭐, 자기가 귀엽냐고 뭐 물어보고, 아우, 이게 역겨운 소리 하고 앉아있네, 진짜.
뭐요?
여보세요.
아니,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유튜브에 했잖아.
어,
거기 댓글로 나한테 귀엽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?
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?
어, 어,
내가 지금 네가 말하는 게 내가 생각하는 그 단어가 맞는 거지.
어.
끊겠습니다.